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하루의 dada입니다. 여러분, 주방에요, 바트 세트 하나 제대로 된 거 들여두시면요, 정말 실용적이고 요긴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다양하게 써보고 고르고 골라서 가져온 알텐바흐 스텐바트 여섯 가지 준비했습니다. 저도 원래 쓰던 바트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알텐바흐로 바꾸게 된 알텐바흐만의 큰 장점이 있었거든요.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알텐바흐 스텐바트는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국산 포스코스텐 삼공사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스텐 용기이기 때문에 환경호르몬, 변색, 색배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당근라페나 오이겉절이 같이 색배임이 있는 요리들은 이 알텐바흐로 조리하고 뚜껑까지 바로 닫아서 보관해보세요. 색배임뿐만 아니라 설거지도 안 생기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텐 제품 사면 같이 따라오는 연마제 제거도 얼마나 스트레스예요. 이 알텐바흐 스텐바트는 전에 연마가 되어 있어서 모두 제거돼서 오니까요, 그냥 퐁퐁으로 가볍게 씻고 사용하시면 돼요. 게다가 이 뚜껑도 환경호르몬 걱정 없는 엘라스토머 피피 재질로 제작되었고요. 여기 이렇게 열지 않아도 간편하게 내용물 확인이 가능해요. 제가 전에 썼던 건 단단하긴 한데 뚜껑이 고정이 안 돼서 항상 덜컹덜컹 거렸거든요. 그래서 냉동 오징어 해동시킬 때나 조개 해감시킬 때 흘릴까봐 냉장고에 넣으면서도 불안불안해 했었는데, 이건 적당히 말랑하면서도 힘이 있어서 뚜껑 여닫기도 좋고요. 확실히 닫으면 덜컹거리지 않고 고정이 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알텐바흐의 또 다른 장점은 적층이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쌓기가 좋아서 냉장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층층이 쌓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냉장고문을 딱 열었는데 서로 다른 용기들에 막 일회용 비닐들, 플라스틱들 있으면 사실 정신이 좀 사납잖아요. 이렇게 식재료 정리해서 똑같은 모양들이 착착착 냉장고에 쌓여 있으면 일단 내가 보기에도 만족스럽고 꺼내먹는 가족들도 문을 열었는데 딱 정돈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정신이 편하네요. 꺼내먹기에도 좋고. 그리고 이 스텐 자체가 전도율이 뛰어나요. 그래서 뭐 야채나 과일, 샐러드 이런 시원해야 맛있는 식재료들 정리해서 넣어두면요, 시원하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이 수박도 체만 받쳐서 이렇게 정리해두면요, 바닥에 짓무름 없이 싱싱하고 최상의 상태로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전 당근라페나 토마토 마리네이드, 오이냉국 이런 거는 무조건 이 스텐바트에 넣는데요. 스텐 덕분에 시원함이 더해져서 원래의 맛 이상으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크기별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신제품 정사각 바트 이 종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건 중형 사이즈인데요. 일 점 팔 리터 들어갑니다. 이 바트는 깊이감이 깊어서 토마토, 천도복숭아, 귤, 레몬 이런 부피감 있는 과일들 보관하기 딱 좋아요. 사이즈도 큰 토마토 아홉 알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여기에 요리하고 남은 짜투리 야채들도 넣어서 보관하기 좋고요. 양념고기 자작하게 재워두고 뭐 양파, 파, 당근, 버섯 이런 야채들도 같이 넣어두면 딱 좋더라고요. 콩나물 보관했다가 이 체망으로 눌러서 물기 따라주기에도 좋았고요. 조개 해감시켜서 보관하기에도 유용했고 당근라페 만들어서 바로 보관한 사이즈가 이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로 정사각형 대형 바트고요. 이 점 육 리터입니다. 수박 반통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양배추 한 통 채 썰어 정리하기 딱 좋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님이 보내주신 오이지도 여기에 보관하고 있고요. 샐러드에 들어가는 기본 야채도 잘 정리해서 여기에 양껏 만들어두면 식사 준비할 때 편하더라고요. 직사각형 사 종도 보여드릴게요. 이건 직사각 바트 중에 가장 작은 소형이고요. 일 점 육 리터 용량입니다. 전 여기에 감자 샐러드나 에그 샐러드 만들어서 바로 보관하기도 하고요. 계란장 조림 만들어 두기에도 좋고 이것도 깊이가 육 센티미터로 깊은 편이라 나물 무칠 때나 연어장 만들고 보관하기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직사각 중형입니다. 이 리터 용량이고요. 애호박전, 돈가스같이 간단한 튀김이나 전 종류 부치고 보관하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직사각 대형 삼 점 이 리터 바트예요. 저희 집은 고구마전을 부쳐두면 가족들이 오가면서 잘 집어 먹어요. 그래서 이 대용량 바트에 가득 채워서 부치는데요. 부추전이나 김치전 같이 큰 사이즈 전도 여기에 체망 넣고 키친타올 깔고 올려두면 키친타올에 기름을 쫙 빨아들이고 나머지는 아래로 떨어져서 이거 너무 괜찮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롱 사이즈고요. 용량은 이 점 이 리터입니다. 이 사이즈가 대파, 쪽파, 부추 이런 긴 야채들 보관하는데 정말 딱이더라고요. 샌드위치 만들 때도 여기에 양상추, 토마토, 슬라이스햄 이 하나로 끝나니까 너무 산뜻하니 좋더라고요. 그리고 코스트코 연어 보관해도 좋은데요. 보관뿐만 아니라 염지 숙성할 때도 사용하기 딱 좋았습니다. 바트 사용할 때 주의사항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이 바트는 스텐이라 전자레인지 사용하면 스파크 튑니다. 안 되고요. 식기세척기 사용할 때는 뚜껑은 제외하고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해 연마로 전기 화학 반응을 이용해서 금속 표면을 깎아내는 그런 방식으로 처리가 끝난 제품이지만 찝찝하시다면 가정에서 한 번 더 제거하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알텐바흐 스텐바트 육 종 보여드렸는데 쓰임새가 정말 좋죠? 저도 써보고 반해서 바트 추가로 들여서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 공구는 단품, 세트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집에 알맞은 좋은 구성으로 들이셔서 주방 살림 쉽고 기분 좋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순간들로 채워주시길 바랄게요. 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